식물을 키우기는 우리 집의 환경, 식물의 상태 등 여러가지 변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삼 년 동안 식물을 키우면서 느낀 점을 토대로 흙을 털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인터넷에서 보는 정보는 열의 아홉은 흙을 털으라고 이야기해요. 흙을 터는 이유가 뭘까요? 일. 기존 흙에 영양가가 없어서. 이. 흙에 벌레가 있어서. 삼. 흙의 재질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예요. 이론적으로는 흙을 모두 털고 영양소가 가득한 새 흙으로 교체를 해주면 좋겠죠? 하지만 흙을 털면 분갈이 몸살이라는 것이 발생해요. 분갈이 몸살은 무엇일까요? 식물의 뿌리가 새로운 흙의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야위어가는 증상을 말해요. 분갈이 몸살은 짧게는 일 주, 길게는 한 달 이상 발생하는데요. 식물이 성장을 멈추고 새로운 흙에 적응하는 기간을 갖게 돼요. 운이 나쁘면 여러분의 소중한 식물을 키우기도 전에 분갈이 몸살으로 말라 죽게 할 수 있어요. 식물의 뿌리가 손상을 입은 상태에서 사용량보다 많은 물을 주게 되면 식물의 뿌리가 물을 흡수하지 못해서 썩어 죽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흙을 몽땅 털고 물에 씻어도 잘 살던데요? 네, 식물의 종류에 따라 흙을 털고 뿌리를 건드려도 사는 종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미세한 뿌리를 가지고 있는 품종은 분갈이 시 가능한 그대로 심어주는 것이 좋아요. 호야, 칼라데아, 페페로미아 종류는 뿌리를 건드리면 쉽게 분갈이 몸살이 오고 회복이 어렵습니다. 또한 분갈이 몸살이 시작되면 성장을 멈추게 되는데요. 꽃이 달린 식물이라면 모든 꽃을 떨구게 돼요. 그러니 아주 싱싱하고 새순이 파릇파릇한 식물을 분갈이했는데 갑자기 성장을 멈추고 새순이 꼬이고 죽어가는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뿌리를 건드리면 성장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성장기에 분갈이를 잘못하면 식물의 성장이 멈추고 위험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일반적으로 굵은 뿌리가 있는 몬스테라 같은 식물들은 흙을 털어도 잘 적응하는 편이에요. 식물 초보 여러분들은 굳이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모험을 하는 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럼 흙과 엉킨 뿌리를 털지 말아야 할까요? 네, 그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인데요. 식물을 그대로 옮기면 단기적으로 죽을 확률은 사라져요. 뿌리를 건드리고 흙을 털면 몸살은 동반되지만 장기적으로 식물 성장에는 좋습니다. 그러니 엉킨 뿌리와 기존 흙을 적게 터는 것이 좋은 분갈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흙을 털지 않고 그대로 심으면 몸살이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몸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엉킨 뿌리를 자르거나 흙을 털면 뿌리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기존 화분과 같은 크기의 화분으로 옮기는 것이 좋아요. 흙갈이 개념으로 새 흙을 채워주는 것도 좋아요. 또한 흙의 통기성을 높여서 과습이 되지 않게 유의하시고요. 성장을 멈춘 상태이므로 비료 사용을 금지해야 돼요. 식물 몸체의 물 증발을 낮춰야 하므로 강한 직사광선을 피하고 자연스럽게 흙이 마를 수 있는 서늘하고 통풍이 되는 곳에 놓아주세요. 분갈이는 꼭 해야 될까요? 방금 구매한 식물을 분갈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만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식물은 바로 죽지 않아요.
분갈이를 하면 새 흙의 영양소를 먹고 식물의 뿌리가 자라서 식물이 더 잘 자라지만 분갈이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식물이 죽지는 않습니다. 단 성장이 더 느리게 돼요. 분갈이 시 흙에 비료를 넣어도 될까요? 분갈이를 할 때 식물의 크기에 따라 다른데요. 어린 모종의 경우에는 뿌리가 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또한 여러분들이 뿌리를 건드린 상태라면 어차피 비료를 못 먹어요. 그래서 비료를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식물의 뿌리의 기능이 살아있는 상태라면은 비료를 넣는 것이 더 잘 자라게 됩니다. 그러니 분갈이 몸살이 있을 경우 여러분들이 흙을 털고 뿌리를 건드렸을 때는 밑거름이라고 불리는 비료를 넣지 않는 것이 좋고요. 식물을 그대로 옮길 경우에는 비료를 넣으면 더 잘 자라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꼭 비료를 넣지 않아도 추가 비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분갈이 시 비료를 넣는 것은 위험할 수도 있어요. 물꽂이로 번식한 식물을 어떻게 흙에 옮기나요? 물꽂이라는 것은 식물의 줄기를 잘라서 뿌리를 얻는 과정인데요. 식물의 뿌리가 물에서 흙으로 적응하는 과정에서 식물이 많이 죽어요. 물꽂이한 식물은 거름기가 너무 많은 흙에 옮기면은 뿌리가 썩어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국내에서는 비료가 없는 흙에 심는 걸 추천하고요. 해외에서는 거름기가 있는 흙에 심는 걸 추천합니다. 저의 경험으로는 물꽂이를 아주 오래 해서 뿌리를 아주 많이 받은 상태라면 거름기가 있는 흙에 옮겼을 때 더 잘 자라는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뿌리가 녹을 가능성이 있으니 일반 흙에 심는 걸 추천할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통기성이 높은 흙과 작은 화분에 심는 것이에요. 뿌리가 비정상으로 긴데 잘라도 될까요? 네. 분갈이 시 서클링이라고 해서 식물의 뿌리가 한없이 길어져서 뱅글뱅글 도는 경우가 있는데요. 뿌리를 잘라도 몸살을 감안한다면 다시 자라납니다. 단 뿌리를 자르면 작은 화분에 심어줘야 돼요. 분갈이는 언제 할까요? 형식적으로 일 년에 일 회 하게 되는데요. 식물이 생각보다 큰 화분에 심어져 있거나 뿌리의 성장이 느린 경우가 있으므로 상태를 보고 분갈이해야 합니다. 분갈이 시기가 아닌데 괜히 분갈이해서 식물을 죽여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일. 식물의 성장이 더딜 때. 이. 식물에게 이상 증상이 일어날 때. 삼. 화분 밑에 뿌리가 탈출했을 때입니다. 식물을 뽑았는데 뿌리 성장이 되지 않았다면 굳이 분갈이를 할 필요는 없어요. 영양소가 가득한 흙으로 갈아주고 싶다면 흙만 교체해주면 됩니다. 단 흙을 갈아주면 분갈이 몸살이 일어날 수 있어요. 분갈이는 일반적으로 봄과 가을에 많이 실행하고요. 아무 때나 해도 큰 상관은 없지만 흙을 털고 몸살이 진행되면 여름과 겨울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흙배합은 어떻게 하나요? 새로 구매한 식물의 흙을 유심히 살펴보세요. 그 흙이 상태가 좋지 않더라도 식물이 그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 흙과 비슷한 흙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호야가 코코칩 백 퍼센트의 화분에 심어져 있었다면 그 식물은 그런 흙에서 잘 자라는 것입니다. 식물이 죽는 원인은 과습이므로 흙 속에 펄라이트, 세척 마사토 등을 많이 넣을수록 실내에서 식물이 죽을 확률이 떨어집니다. 저는 일반 분갈이 흙에 펄라이트를 삼십 퍼센트 이상 넣고 있어요. 오늘은 분갈이 흙을 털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